문제입니다. In most respect.
모든 면들 중.
네, 봐봐. Most가요. 자, 대부분이란 뜻이죠. 대부분의 뭐야? Respect 관점이란 뜻이 있어요. 대부분의 관점에서 humans 인간들은 그렇죠?
사람들이
Are one 하나다. Of a relatively small number of species. Relatively 뭐야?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small number of 뭐야? 소수의 소수의 뭐야? Species 종중 하나이다. One of 할 때 of는 뭐뭐 중이죠. That 자, 명사니까 하는이죠. 자, evolved 진화했다. 진화시켰다네 이거. 진화시켰다. 목적어 있으면 다 시켰답니다. 진화시켰다. A very different strategy. Different인데요. 그렇죠. 매우 많은 전략을, 오케이? 전략을 진화시켰던 종이다. Of 뭐시갱이에 이번 맞냐? 자, investing. Invest가 뭐야? Invest, 투자하다입니다.
뭐야?
자, 투자하다니까 투입하다는 맞겠죠. 자, of ing. 그치, 뭐뭐 하는이죠. 잘했어. 뭐뭐 하는. 그럼 뭐야? Investing 투자하는 more energy. 어, 뭐? 에너지. 더 많은 에너지를. 오케이? 명사 앞에 있는 more는 더 많은의 뜻이에요. 더 많은 에너지를 뭐야? 투자하는 매우 다른 전략을 진화시켰던 어, 상대적으로 소수의 뭐야? 종이다. 오케이? 어디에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자했을까? To reproduce. 재생산하다잖아. 그거는 뭐야? 기계는 맞아. 사람이나 동물, 생물은 어떻게 돼요? 번식하다 하죠. 그럼 번식하기 위해서. 오케이? 자, more slowly. 느리게. 오케이? 더 느리게 번식하기 위해서 더 많은 에너지를 뭐야? 투자하는 뭐야? 매우 다른 전략을 진화시켰던 것이 뭐야? 어, 매우 상대로 매우 어, 소수의 종이다. 오케이? 뭔 소리인지 아냐? 이따 일단 이거 나와 설명해 줄게요. Like apes and elephants. 그렇죠? 유인원들과 코끼리들과 같이. 유인원 어떤 애들? 어, 포함. 어, 어 또 원숭이랑 좀 달라. 침팬지하고 오랑우탄, 고릴라까지 거의 다 성인까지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요. 예, 저 뭐지? <laughs> 아, 농담이야. <laughs> 자, 사람 솔직히 ape입니다. 사람도 포함이야 원래. 예, 그 코끼리처럼 we 우리는 mature. 자, mature 성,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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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금 뭐야? 성숙하다. 성숙한다.
Immature 하면 어, 성숙하지 못한 이 소리 됩니다. 아, 이 성숙한이라는 형용사도 있긴 있어요. Mature 할 때 성숙이라는 거식입니다. 명사입니다. At a leisurely pace. Leisure, leisure time 아시죠? Leisure. 그럼 어떤 시간이야? 그렇죠. 한가로운입니다. 또는 여유로운. Pace, 속도야. 그러니까 한가로운 속도로 우리는 성, 어, 성장한다. 성숙한다. Grow large bodies. 몸을 자 키우다도 있죠. 키운다. And have 가진다. Few babies. 그렇죠. 몇몇인데 그건 a few고요. Few는 뭐야? 거의 뭐뭐 않느냐. 그러니까 거의 애기들을 갖지 않는다. 오케이? 거의 뭐뭐 않느냐. 오케이? 자, but 하지만 devote 자, devote A to B는요. Devote A to B 여기 나와 있죠? Devote A to B는 A를 B에게 바치답니다. 어, much time and energy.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바친다. To raising. 키우는 것에. 어, raise가 키우다가 있거든. 오케이? 키우다. 자, them. 그들을. 그래서 그들이 누굴까? Babies. 애기들을 키우는 것에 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뭐야? 바친다. 오케이? Well. 잘. 그 애기들 키우는데. 오케이? 잘 봐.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 포유류 중에서 성장 속도가 제일 느린 것 중에서 두 번째가 그래. 오케이? 엄청 느려, 성장 속도가. 어. 야, 솔직히 멍멍이 있잖아, 멍멍이. 한 십삼 년 되죠? 할아버지요. <laughs> 할아버지. 그러니까 멍멍이 세 살이잖아. 청소년기 여러분 똑같아. 동급이야. <laughs> 멍멍이 세 살이면. 고양이 더 짧아. 사람 수명 요새 한 팔십, 여러분 때는 백까지 갈 것 같은데. 연락인 거야. 다른 동물 치고 이십, 십 년 넘어가는 게 드물어. 그죠? 그러니까 느리게 느리게 느린 속도로 성숙합니다. 근데 뭐야? 몸집은 커. 오케이. 여러분보다 큰 멍멍이 본 적 있어요? 드물어. 공룡 멸종했잖아. 그래서 멸종했어. 커가지고. 오케이? 우리보다 큰 포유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뭐야? 잘 봐. 근데 잘 봐. 멍멍이 애기, 새끼 몇, 몇 마리나? 적어도 한 세 마리에서 많게 일곱, 여덟 마리 나. 양도 마찬가지야. 근데 포유류가 거의 다 그래. 거의 다. 오케이? 뭐 코끼리나 뭐야 사람처럼 몇몇 포유류만 뭐야? 애기 한둘 나. 오케이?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바칩니다. 그 잘 키우러. 하나하나 잘 키우는 거야. 하나 둘 나 잘 키워. 오케이?
그죠? 고릴라도요, 한 번 날 때 한 마리? 한 마리나 걔네도 두 마리, 그 쌍둥이야, 걔네도. 오케이? 드물어요. 오케이? 자, 그건 내용이고요. 문법 문제 뭐다? 자, devote A to B 할 때 이 B가요. 오케이? 명사나 동명사가 돼야 돼요. 즉, 명사 그러면 그냥 상관없네. 동명사 할 때 무조건 뭘로 와야 된다? 아이엔지로 와야 돼. 그래서 보시면 여기 raising으로 왔잖아. 오케이? 그럼 to raise 하면 틀린다. 알겠죠? 동사 쓰면 틀려. 아이엔지로 와야 돼. 이거는 이제 일단 이렇게 수업용이고 거짓말 내가 할 수 없죠. To raise도 맞아. 그 뭐뭐하기 위해서기 때문에 씁니다. 미국 애들이. 우리는 안 돼. 안 돼. 우리는 일본 분들 따라가야 돼요. 오케이? 아휴, 거지, 거지 같아서. 아야야야. 그 다음. 네. 자, 뭘 본 거요? <laughs> 자, this unusual strategy.
요한
예, unusual 이상한. 이가 아니라 그냥 이상한이야.
이상한.
어, 이상한 strategy 전략은 succeed 성공한다 because 하기 때문에. 잠깐만, 죄송합니다. 좀 지우고요. 자, 이러한 이상한 전략은 성공한다 하기 때문에 while 뭐뭐하는 반면에, 오케이, 또 한동안 apes and elephant, elephants
유인원과
예, 코끼리들이 produce 만드는 반면에, 만드는 동안 fewer babies 어, 더 적은 애기들을 than mice. mice가 쥐의 복수입니다. 쥐야, 쥐들. 이거의 복수가 mice야. 정확히 하면 쥐들이 되겠죠. 어, 쥐들보다 더 적은 애기들을 생산하는 동안, 생산하는 반면에 a larger percentage of their offspring 더 커다란 비율은 of their offspring 밑에 써있을 겁니다. 새끼 자손. 그들의 자손의 뭐야? 더 큰 비율은 survive 살아남다 to that to than produce reproduce.
지금 그때
어. 이게 여기서 그리고 나서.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우리 이거 했잖아. 기억날걸? 이거는 he grew up to be a doctor 뭐야? 어.
의사가 되게
내가 그렇게 아니랬잖아. 자, 동사가요. 성장이나 진행을 나타내면 어떻게 된다고요? 뭐뭐에서 뭐뭐하다. 과거니까 이게 뭐뭐 했다가 되겠죠? 즉, 자라서 의사가 되었다. 이건 뭐야? 어, 그들의 새끼의 자손의 더 큰 비율은 생존해서 그리고 나서 번식하게 된다. 되기 때문에 이 이상한 전략은 성공한다.
그러니까 잘 봐. 야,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동물이야, 동물. 야, 열 마리 낳는 게 생존에 유리하겠냐? 한 마리 낳는 게 유리해, 유리하겠냐? 하, 한 마리 낳는 게 유리해? 그러니까 종족, 종족 번식. 열 마리 낳는 게 유리하잖아. 하지만 뭐야? 생존율이 압도적으로 높아. 그러니까 코끼리나 사람이나 한 마리 낳잖아. 그럼 수명을 다할 때까지 쭉 개살아. 쥐는요? 열 마리 낳죠? 한 마리 정도 못 삽니다. <laughs> 못 살아남아요. <laughs> 거의 다 죽어. 오케이? 질병에 감염 죽거나 뭐 먹이로 죽거나 그래요. 그, 딴 얘기지만 어류 있잖아. 그 어류들. 알 갖다가 깔 때 보면 뭐 수만 개 깝니다. 생존율 일 퍼센트가 안 된대. 그래서 많이 나는 거야. A house mouse. 집쥐는 can become a mother. 엄마가 될 수 있다. When she is just five weeks old. 어, 단지 오 주 늙었을 때, 단지 오 주가 됐을 때, 어머, 발, 발랑 까진 거 보소? 응. <laughs> 오 주가 됐는데 새끼를 낳는 거야. Had, 어, 어, 될 수 있다. Had, 가진다. 이 동사야. 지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돼 있어. 자, 가진다. Four to ten pups. 새끼인데요. 숫자 사이에 to자, to가 오죠. 이렇게. 뭐뭐로부터 뭐뭐까지입니다. 그럼 네 마리부터 열, 열 마리의 뭐야? 새끼들을 갖는다. Per litter. 야, litter 써있어 밑에. 한 배의 새끼라 돼 있죠. 이, 이게 뭔 소리냐면 이거 그렇게, 그렇게 하면 이해 못해. 한 번 낳을 때지. 한 번 낳을 때. 한 번 낳을 때, 한 번 출산, 한 번 출산. 아, 이렇게 하자. 출산당. 출산당 뭐야? 네 마리에서 열 마리의 새끼를 갖는다. 보통 그래. 집쥐는. 오케이? And can have 가질 수 있다. 주어 동사 동사 and 동사야. A new litter 출산을 새로운 출산을 가질 수 있다. 즉 애를 또 낳을 수 있다는 거야. Every two months 두 달마다. 애를 딱 낳았어. 두 달 딱 또 낳. 어마어마한 거야 얘네들. 오케이? Over the course 그럼 course고요. course는 과정. 이걸 이렇게 해서 과정상에서 또는 과정 위에서. 오케이? Of her approximately twelve months life. Appro, 아, approximately는 대략입니다. 그녀의 대략 twelve month life. 십이 개월짜리 삶의 과정상에서. 즉, 쥐 몇 살, 몇, 몇, 얼마 사는 거야? 일 년, 십이 개월 사는 거야. 그 와중에 뭐야? 두 달마다 새끼 낳고 앉아있어. <laughs> 여섯 번을 낳는 거야, 그럼 얘네는. 일 년에, 아니, 평생 동안. 야, 사람이, 어우. 옛날에 여섯 번 낳았겠다, 옛날에는. 근데 요새는. However, 그러나 the vast majority of her pups, 거대한이야. 자, the majority of가 대다수이거든. 대다수의. 그럼 뭐야? 대다수에 하셔도 되고, 대다수에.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거의 대다수의 그녀의 새끼들은 die, 죽는다. young, 어릴 때. 오케이? 내가 알기로 한 달을 못 넘겨. <laughs> 대부분. 오케이? 자, in contrast. 아, 대조적으로. 대조적으로. 차차차차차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좋아지는구만. A chimp or elephant. 코끼리는, 아, I'm sorry. A chimp or elephant mother. 침팬지나 코끼, 코끼리 엄마는 does not reproduce. 번식하지 않는다. 어, until 까지 she 그녀가 is at least twelve years old. 어머. 최소 열두 살이 될 때까지는 새끼를 가지 않는다. 번식하지 않는다. 오케이? And she 그냥 gives birth to 어, 막 생일을 준다는 아니고요. 탄생을 준다죠. 이게 뭐야? 낳다 이게. 낳는다. Only one infant. 한 마리의 infant 아기를. 어, 애기, 아기, 아기. 아기를 낳는다. The five, uh, every five or six years. 육 년마다. 어. Over the next thirty or so years. 자, over 다음에 거시기 시간 나오면 내 몸에 걸쳐서 그랬죠? 자, 다음 삼십 년 또는 그 정도야. 그 어떻게 하면 돼? 대략. 이렇게 하면 돼. 대략 다음 삼십 년에 걸쳐서. 삼십 년에 걸쳐서 다섯 번 또는 육 년, 아, 오 년, 육 년마다 하나의 뭐야, 애기, 오직 한 마리의 애기를 낳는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자 때까지 애기 못 낳아. 그러다 뭐야? 낳았어. 최소 오 년, 육 년 있어야지 뭐야? 어, 있어야지 뭐야? 낳는 거야. 평생 몇 년 살아? 대략 삼십 년. 그러니까 기껏해야 다섯 번, 다섯 마리, 많으면 여섯 마리 난 소리야. 어, 이거 내용치 나올 수 있다. 조심해라. <laughs> 내용일치. 어, 코끼리는 평생 뭐야? 열 마리의 새끼를 낳는다. 맞아, 틀려? 틀리잖아. 이렇게 나온다고. 백 퍼센트 그래. 내가 볼 때 백 퍼센트 나와, 이거. 오케이? About half of this offspring. 그렇죠. 그 이러한 자손 중 대략 절반. 거시기 about 다음에 수량이 나오면 대략이에요. 이 half는 저 거시기 수량이잖아요. 그죠? Make it. 야, 이게 make it 거의 저기 관용어구 저 회화체인데 이건 성공하다 해내다야. 성, 아이고, 성공하다 또는 해내다.
자, 이때 to는 까지로 했어요. 까지. To becoming parents. 부모가 어, 되기까지 성공한다. 즉 뭐야? 성, 부모가 되는 것은 성공한다는 소리야. 오케이? 요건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이것도 ing다. 조심해라. 오케이? 그러니까 다 낳았어. 그럼 뭐야? 절반은 절반은 뭐야? 끝까지 그 다시 번식할 때 성, 성인까지 가는 거야. 오케이? 몇 살까지 가는 거래서 절반 열 살까지 가는 겁니다. 알겠죠? 와가 아니라 너 지금 시험 문제 나와. 오케이? 그러니까 뭔 소리냐? 어, 대략 그 뭐야? 코끼리 한 마리당 새끼를 낳았을 때 코끼리가 성인이 될 확- 확률은 몇 마리?
다섯 마리.
성인이 될 확률. 낳는 게 다섯에서 여섯 마리잖아. 그 중에 절마리가 뭐야? 이 점 오에서 세 마리입니다. 이렇게 나올 거야, 시험 문제. <laughs> 이거는 거의 산수죠. 난 몰라, 분명히 얘기했다. 예, 답은 그래서 이 번이었습니다.